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서 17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내가 택한 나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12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싹이 나게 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이 매일의 묵상 하나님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필요한 자리마다 사람을 세우시죠. 말이 어눌했던 모세 곁에 아론과 훌을 세우셨던 것처럼 믿음의 동역자들을 붙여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함께 같은 마음으로 섬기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오늘 매일의 묵상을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는 리더로 섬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리더를 섬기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어떤 리더를 섬기고 따르는 데 있어 기준을 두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신앙이 좋아야 하고 탁월해야 하고 달란트가 확실해야 하고 리더다울 때 아마도 더욱 신뢰하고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 이것들보다 가장 첫 번째로 기준을 삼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바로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라는 확신입니다. 이 확신이 무너지면 공동체가 무너집니다. 이 확신이 흔들리면 리더의 말에 힘이 없어집니다. 귀에 들리질 않고 불신과 원망이 가득해질 것입니다. 앞에서는 반응하며 끄덕이고 있는 듯 보이지만 이미 그 공동체는 어그러져 있는 것이죠. 그 상황을 리더가 모르고 있을까요? 리더 또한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더불어 그 공동체의 모든 지체들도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세우려고 해도 잘 세워지지 않는 것이 문제이죠. 한번 어그러짐을 경험한 공동체는 회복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포기해야 할까요? 그냥 이대로 1년을 버티고 2년을 버티면서 나아가야 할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공동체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분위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파워게임하는 공동체, 사람을 비교하는 공동체를 우리는 결코 꿈꾸지 않습니다. 이것은 손해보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묶여있는 성도들을 향하여 회복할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 이 민수기서 17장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언해주고 있는 거예요. 17장 이전의 상황을 간단하게 나누면 고라의 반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50명의 이 지휘관들의 반역이 있었죠. 또 백성들의 원망으로 14,700여 명이 전염병으로 죽었습니다. 이렇게 땅이 갈라져 악한 자들을 삼켰고 불이 반역자들을 불태웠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이 아론의 권위에 백성들은 여전히 도전하였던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어떤 방법을 취하셨냐면 모세에게 이스라엘 12지파의 지팡이를 하나씩 받은 후 그 지팡이에 각 지파의 지휘관들의 이름을 써서 증거궤 앞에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레위 지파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백성들이 계속 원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아론이라는 이 제사장을 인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원망하는 말을 하나님이 친히 그치게 멈추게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다 듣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감사와 찬양도 듣고 계시지만 우리의 원망과 불평도 다 듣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아론을 거스르는 것은 결국 누구를 거스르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크든 작든 한 공동체의 리더를 거스르는 것은 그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세워진 리더의 말을 전혀 따를 마음이 없는데 덮어두고 끄덕이는 것은 상대방을 무시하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상황에 어떻게 하시나요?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여러분, 지팡이는 죽은 나무입니다. 마른 나무예요. 생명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싹이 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8절 말씀 읽어봅니다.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여기 사실 이 살구 열매는 아몬드인데요. 하나님이 이 아론을 선택하셨다라는 말씀을 지금 8절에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하셨다고요? 아론의 지팡이에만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대로 싹만 나게 하시면 되는 건데 어떻게 하셨다고요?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죽은 나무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마른 지팡이였어요. 그런데 단 하루 만에 살아있는 지팡이로 바꿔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아론을 제사장으로 세우셨다는 것을 모든 백성에게 보여주시는 증거요, 표징이 맞습니다. 더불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별 볼 일 없는 그 사람도, 그 사람의 리더일 수도 있고요. 우리 함께 믿음의 동역자일 수 있습니다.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생명력이 넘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변화시켜 가신다, 변화시키실 수 있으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모습에, 자신의 모습에 실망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세워진 리더가, 세워진 지도자가 실제로 나보다 못난 것 같고 실력이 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내가 그를 섬길 수밖에 없는 이유와 근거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말이 어눌했기 때문에 아론과 훌을 동역자로 붙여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도대체 언제 변할까요? 얼마만큼의 시간이 필요한 걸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요, 딱 하루입니다. 하나님이 붙드시고 함께 하시면 하루면 충분합니다. 내가 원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원망의 마음이 가득 차 있다 하더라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건 오늘의 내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내일의 나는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반드시 자라날 것입니다. 오늘과 다른 생명력이 넘쳐나는 성도로 바뀌어져 갈 것입니다. 우리 10절 말씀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를 증거궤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데 아론의 지팡이를 증거궤로 다시 도로 가져가 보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아론에 대하여 불평하지 못하게 함으로 죽음을 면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강력하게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오늘 여러분을 부르신 그 자리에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한 사람의 힘으로 공동체를 세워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위치와 다른 영역 속에 우리를 세우신 이유가 있음을 믿으시고 함께 동역하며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그래서 하나님께만 칭찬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조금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충분히 섬길 수 있습니다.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공동체를 보신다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얼마나 행복해 하실까요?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원망과 불평을 당장 끊어내시고 더욱 영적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더욱 힘써주시고 승리하는 할렐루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민수기서 17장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따르지 못하고 반역과 불평과 원망투성이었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리시는 하나님이심을, 회복하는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하여 함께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 공동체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그곳으로 부르신 이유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더 누군가를 섬겨야 되는 이유 가운데 나의 그 섬김을 통해 우리 교회가, 이 공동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이전과 다른 회복의 공동체로 하나님께서 친히 만들어 가실 것을 믿고 확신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앞에 세워진 리더들과 지도자들을 하나님 위해서 기도하오니 이들을 세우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